네, 보거니아 하남점입니다. 자, 저희가 이번 차량 e카브리올레가 입고되었어요. 이렇게 외관 보시면 차주님께서 핑크색으로, 이렇게 연핑크색으로 자, 이쁘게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. 근데 이 외관에 비해 실내가 좀 아쉬워요. 실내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실내가 이게 외관에 비해서 굉장히 좀 칙칙하면서 좀 어두운 다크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? 이게 외관은 굉장히 핑크하고 화려한 느낌인데 이 외관에 비해서 실내가 지금 굉장히 올드한 느낌. 이게 좀 되게 맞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이게 딱 뚜껑을 열었을 때 어떤지 한번 뚜껑 열었을 때 뒤에서 보여드릴게요. 진짜 별로 이게 저만 그런가요? 뭔가 이 색이 굉장히 맞지가 않아요 지금. 그래서 이 차주님께서는 여성분이신데 이쪽 외관색 약간 연핑크가 돌고 있거든요. 연핑크가 돌고 있어가지고 이 외관과 같이 이쪽 대시보드 상단과 핸들 그리고 하단 시트 전체까지 이렇게 다 의뢰를 하셔가지고 연핑크로 이렇게 커스텀 진행을 해볼 건데요. 야, 연핑크로 이게 저희도 연핑크를 해본 적이 가물가물해가지고 굉장히 지금 기대가 엄청 됩니다. 연핑크로 딱 바뀌었을 때, 연핑크로 딱 바뀌고 이 뚜껑 열었을 때 어떤 모습인지 정말 너무 기대가 되네요. 자, 연핑크로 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자, 이제 또 완성이 또 되었습니다. 예, 이 카브리올레 차량 여성 고객님인데요. 이번에 좀 특이하게 연 핑크로 이제 실내를 이제 꾸며 봤습니다. 네, 한번 또 실내를 보러 가봐야죠. <clears throat> 짜잔. 이제 실내가 연 핑크로 이렇게 좀 독특한 색깔로 이제 분위기를 냈고요. 예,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제 취향이 이제 좀 자기만의 취향이 이제 확고하셔가지고 이제 연 핑크로 일단 이제 전체 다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핸들만 이제 베이지로 포인트를 주고 싶으시다고 하셔가지고 핸들만 또 이제 베이지로 이제 포인트를 넣었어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좀 그래도 잘 조화로운 모습이죠. 예, 핑크랑. 저도 이런 조합은 좀 처음 해봐요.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하는 색상이 이제 all 베이지인데, 이제 베이지 같은 색보다 이렇게 좀 독특한 스페셜한 이제 색깔로 하다 보면 이제 저도 작업할 때 좀 설레긴 해요. 왜냐면 이제 안 해봤던 이제 작업물이기도 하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항상 궁금한데요.
네, 보다시피 이번에 또 완성을 해보니까 굉장히 또 이제 잘 어울리고 이제 이쁜 이제 차량이 또 되었죠. 네. 너무 이쁘죠? 네. 이거는 연 핑크로 해서 이렇게 좀 포인트를 줘서 실내 커스텀을 진행해 봤습니다. 예. 그래서 좀 나는 진짜 이렇게 좀 독특한 색깔도 좀 이쁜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뭐 남자가 타기에는 좀 이제 그렇지만 이제 여성분들 이런 좀 러블리한 색깔, 이런 색들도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. 예. 뭐 남성분들은 조금 이제 안 어울리긴 하지만, 예, 여성분들은, 예, 잘 어울리죠. 남성분들은 저번에 했던 이제 뭐 티파니 민트 같은 경우 그런 색도 이쁜 것 같고, 예, 이런 색은 굉장히 좀 여성분들에게 좀 그래도 잘 어울린다는 거. 예. 이 까브리올레는 이제 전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 까브리올레나 이렇게 이제 오픈카 같은 차들은 이제 실외도 중요하지만 실외 못지않게 실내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제 왜냐면 실외는 이쁜데 이제 뚜껑을 열었을 때 이제 좀 검은색이거나 이러면 좀 너무 밋밋하겠죠. 그래서 이제 외관에 좀 같이 좀 어울릴 수 있도록 좀 실내도 화려하게 좀 색깔을 입혀주면 저는 이렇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오픈카들은 이제 열었을 때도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자기만의 니즈에 맞게, 예, 색상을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예. 어때요? 굉장히 이쁘죠? 여성분들은 이제 좋아하실 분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보시면, 예, 핑크로, 연핑크로 이렇게 또 작업을 해봤고요. 예. 오직 이건 보거니아 하남점에서 또 이제 조색을 해서 이렇게 실내 커스텀을 진행해봤습니다. 예. 너무 이쁘죠? 예. 근데 또 이 까브리 오너분께서 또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예, 이 색이랑 좀 이제 핑크핑크 하면서 좀 러블리한 색인데 이 고객님이랑 좀 잘 어울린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. 예. 색이 전체적으로 좀 되게 연하고 되게 좀 이쁘게 나왔어요. 예. 보시면, 네. 이렇게 또 이 까브리올레를 좀 고객님의 니즈에 맞게 실내 커스텀을 진행해 봤는데요. 예. 다음에 또 이제 더 좋은 영상으로 해서 또 인사 한번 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